자, 숙제 다 열심히 해왔지? 자, 질문해봐, 숙제. 숙제 풀이합시다.
129쪽에 1005번.
100, 100 몇 쪽?
129요.
129쪽에
1005번이요.
1005번. 저번에 뒤에 마저 못 들은 거 보고서 공부해왔지?
네.
어. 1005, 1005번?
네.
2차 함수 그래프 위에 꼭지점이 몇 사분면에 있도록?
3, 4.
3, 4분면 있도록 상수 K값 범위래. 그러면 좌표 평면에서 3, 4분면에 어떤 점이 3, 4분면에 있다는 거는 X좌표도 음수고 Y좌표도 음수여야 된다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가 만약에 P, Q야. 그러면 이 꼭지점은 아니야. P, Q야. 그러니까 3, 4분면에 있으려면 P도 음수고 Q도 음수여야 된다는 거지. 그치? 이게 핵심이지, 이 문제. 자, 그러면 2차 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4kx 플러스 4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3 의 그래프의 꼭지점 좌표를 먼저 찾아보자. 그러면 꼭지점 좌표 어떻게 찾는다고 했지? 얘 계수를 가지고 어떻게 찾는다고 했지? 2차 함수 꼭지점 좌표.
마이너스 2a분의 b.
그치. 마이너스 2a분의 b로 찾는다고 그랬어. 꼭지점 x좌표. 그럼 이제 그대로 하면 마이너스 2a분의 b를 하면 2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2k지. 그러니까 꼭지점의 x좌표가 뭐라는 거야? 마이너스 2k고, 추가적으로 뭐 이 문제는 상관없지만 축방정식은 x 마이너스 2k 이렇게 되는 거지. 그죠? 2차 함수는 꼭지점 좌표랑 축의 방정식이 매우 중요하다. 알겠니? 어저께 고1 선배들이 공부하고 갔는데 2차 함수 문제를 계속 풀었단 말이야. 선배들은 잘하고 있어. 정말 올해 고1 선배들 너무 잘하고 있고 고2, 고3 선배들 잘하고 있으니까 너희들도 이제 잘해서 올라가야겠지. 그러니까 2차 함수 너무 중요해. 그러니까 이제 이게 x값이란 말이야. 꼭지점에. 그러니까 꼭지점의 y좌표는 그럼 x에다가 마이너스 2k를 대입하면 되겠지. 그럼 x에다가 마이너스 2k를 대입을 하면 마이너스 2k 제곱하면 4k 제곱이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2k 대입하면 마이너스 8k 제곱이고 플러스 4k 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3 이렇게 되는데 얘가 이제 사라질 거 아니야? 그럼 이제 마이너스 2k 플러스 3 자, 이렇게 돼요. 꼭지점의 좌표가. 근데 3, 4분면 했으니까 얘도 음수 얘도 음수여야 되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2k도 음수고 마이너스 2k 플러스 3도 음수야. 그지? 그리고 얘네 둘을 둘 다 동시에 만족시켜야 3, 4분면에 있겠지. 그러니까 공통 범위를 구해야겠지. 그지? 2학년 수학에서 1차 부등식 기억나지? 그러면 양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누면 k는 0보다 크다고, 얘는 얘를 이쪽으로 이항을 한 상태에서 양변을 2로 나누면 k는 2분의 3보다 크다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k가 0보다 크다, k는 2분의 3보다 크다. 공통 범위는 얘가 되는 거지. 수직선 그려보면. 해서 이렇게 해결을 하시면 돼요. 알겠지? 이렇게 문자가 주어졌어도, 2차 함수에서 문자가 주어졌어도 꼭지점의 좌표를 반드시 구할 수 있어야 돼. 아시겠죠? 그래. 이렇게 정리하시고, 자, 숙제 또 질문해봐. 자, 열심히 공부해 오셨겠죠?
저 157쪽에 12번.
157쪽에. 그래요. 157쪽 봅시다. 그래요. 맞아요. 남는 시간, 남는 숙제가 저번에 적었기 때문에 여기 실력업을 해보라고 했죠. 157쪽?
네.
157쪽에 13번?
아, 12번.
12번? 아, 이거는 이제 아직 안 배웠어. 오늘 배울 거야. 쏘리. 이거는 안 해도 됐었어. 오늘 마저 할게요. 오늘 마저 설명 듣고 다시 해봐. 실력업. 알겠지? 자, 또 질문. 숙제. 그럼 질문 다 하셨어요? 다 했으면 이제 오늘 진도 나갈게. 자, 페이지 어디 피냐면 오늘 202쪽 할 차례지.
네.
맞지? 그지? 202쪽 할 차례지?